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앵그리버드2 직전 편에서 금단의 뭔가를 알아버려 정신상태가 좀 꽁해고 뛰고 띵해진 아무튼 그런 닥터허입니다. 정신상태가 말이 아니게 된 닥터허라고요. 눈뽕 맞고 정신상태가 좀 많이 찬란해진? 아무튼 그런 상태에서 그 플락은 이렇게 그려갔습니다. 일명 보이시죠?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마법소녀 프리큐어 플락이라고도 제가 부르는 그런 플락이에요. 오랜만에 그냥 들고 와봤습니다. 오늘 뭐 때마침 블루스랑 멜러디도 피버 받았다고 해가지고요. 물론 그게 중요한 건 아니고, 물론 그게 중요한 건 아니고, 이번 편에서는 좋아. 지난 편에서 털려다가 못 턴 그 준비된 노가리를 드디어 슬쩍 좀 꺼내들어야겠습니다. 아, 어떤 거냐고요? 이따가 들으면 알아요. 곧 알게 되실 겁니다. 얘로 여기를 처리할까 그냥? 아무튼 톰소여부터 처리해야 된다는 거 여기는 아시죠? 끝! 오예! 좋아요. 그럼 스트라이크 난 김에 얘기 계속하죠. 이번에 준비한 노가리는 약간 좀 맥락은 그런 거랑 좀 비슷해요. 제가 이전에도 누누이 방송에서도 좀 나름 고백 아닌 고백을 좀 했었잖아요. 나 사실은 대인관계 관련해가지고 좀 많이 난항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정신과까지 다니고 있는 수준이다 뭐 이랬었잖아요. 이거 실제로 대인관계 <laughs> 때문에도 상처로만 남고 한 적이 좀 많아가지고 암튼 안 좋게 끝난 적도 많고 암튼 뭐 그렇다라고요. 이것도 그거랑 어찌 보면 일종의 연장선상이에요. 다만 좀 나름 저로서는 그거를 극복 시도라면 극복 시도를 할 수 있었던 빅 이벤트라면은 또 빅 이벤트이기도 했거든요. 몇 년 전에 있었던 일이었긴 했지만. 그러니까 이제 그게 몇 년 전이요. 2022년, 지난 22년 6월쯤인가 그때였으니까 한 1년 반쯤 됐으려나? 한 그때쯤 된 것 같은데요. 1년 반쯤에 있었던 실화입니다. 미리 프롤로그는 이쯤만 좀 말해둘게요. 정확한 내용은 다음 스테이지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거 하필 지금 또 마지막 방 다 왔어가지고 여기서부터 본격적으로 털기는 좀 많이 애매할 것 같아서요. 그래서 그래요.
제발 이번에는 그 망할 멈춘 광고, 아니 광고랜다. 버그야 아무튼 버그야 터지지 마라. 로비오야 제발 일 좀 하길 바란다. 아까도 여기 한창 잘하고 프롤로그도 잘 깔았다가 다시 그 맵으로 안 들어가는 버그 터져가지고 다시 해야 됐었거든요. 재부팅 두 번 해야 됐었는데. 그렇지, 이젠 좀 되네. 이젠 좀 되네요. 좋습니다. Okay, now we are talking. Yep. Now we are talking. 자, 그럼 본격적인 노가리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간 좀 준비는 해뒀었는데 지금까지 까먹어가지고 말을 못한 그런 좀 노가리인데요. 그런 일화가 갑자기 좀 생각이 나더라고요. 제가 아실 분들은 아시다시피 다이캐스트 혼돈의 법칙이라는 게임을 주요 컨텐츠로다가 하잖아요. 물론 모르실 분들이 더 많긴 하겠지만, 그리고 사실 다이캐스트 혼돈의 법칙이라는 게 좀 안 알려진 게임이기도 하거든요. 나름 재밌는데, 재밌긴 하지만은 하기는 요즘 사람들은 그거를 하자면은 같은 주사위 게임이면은 주사위의 신 같은 거를 뭔가 해먹을 것 같기도 하겠지만은 어쨌든요. 그것도 하긴 하는데 그것뿐만이 아니에요. 한 재작년 이맘때쯤인가? 그때쯤에 다이캐스트 단톡방이 있다 그래서 거기 국내 최고 수준 길드인 코리아라는 길드원 여러분들도 좀 많이 포진해 있고 아무튼 그런 단톡방이 있다 그래가지고 거기 슬쩍 좀 들어가 봤거든요. 다만 거기서 이전에 제가 스니드를 싫어하게 된, 극혐하게 된 이유를 말하면서 거기서 스니드 사기설 전파했다가 쫓겨날 뻔하게 됐다는 얘기 아시죠? 예. 그 이후로 솔직히 말하자면은 정말 단톡방에서 찍소리도 못하고 그냥 쥐 죽은 듯이 지냈어야 됐어요. 그런 와중에 사실은 또 가게 된 거거든요. 거기서 그 단톡방 분들이 그래도 나름 자기네들끼리는 친한가 본지 번개 정모라고 해가지고 정모를 가끔 하는 경우도 있긴 있었더라고요. 그래서 작년, 아니다, 작년이래. 재작년 한 6월 초엽쯤인가? 요일도 하필, 아이고, 씨. 재작년 한 6월 초엽쯤인가 그때 또 정모를 한번 모여보자 하고 기획을 한 적이 있었어요. 거기서 많은 분들이. 그때 저도 슬쩍 좀 꼈었거든요. 예, 그때 저도 슬쩍 좀 꼈었어요. 나름 주된 이유라면은 그런 정도예요.
나름 뭐 대인관계 난항이라는 좀 고질적인 문제의 극복 같은 거라든지 그런 거예요. 아, 미친. 여긴 다시 해야겠다. 저 구석탱이 쳐들어간 미친 씨발 새끼 때문에 다시 해야겠네요. 한창 본격적으로 노가리, 한창 본격적으로 썰 풀고 앉았는데 저 씨발 새끼가 눈치 없이 겨들어가고 지랄이야 왜. 분노의 세미 풀주술 들어갑니다. 딱 대라 이 씹새들아. 감히 내 본격적인 노가리 시동을 방해하다니. 다 뒤졌다 이 씹새들. 말수 좀 아끼고 가겠습니다. 어차피 앞서서 다 털어냈잖아요. 특히 마지막 방에 그 개새끼, 거기 들어갈 여지 있는 개새끼는 제일 먼저 조져버리고 갈 거예요. 그 개새끼가 최고 가는 역적이니까. 대역죄인이니까 대역죄인. 어? 네, 미안해요 여러분. 닥터허 지금 살짝 좀 빡쳐가지고. 아, 잠깐만. 그러는 수가 있었잖아. 여기다가 테렌스 쓸게요. 여기다가 테렌스 쓰겠습니다. 다 뒤졌다 이 개새끼 씹새끼들아. 다 뒤졌다 이 씨발새끼들아. 뭐 좋아. 여기는 중장비 테렌스 큰형님 갖다가 다 그냥 밀렸고요. 그래? 저기 있으시다고? 돼지 새끼 나와. 거기 깔려도 돼. 가디티 킹글이나 한 대 쳐맞아라 이 개 씨팡새들아. 씨파련들아. 어? <laughs> 그러게 내 노가리는 방해하는 게 아니지. 응? 날 누구로 알고. 암튼 그래서 어디까지 얘기했더라? <clears throat> 아, 그래 맞아. 그 번개정모 지난 6월쯤에 번개정모 나간 것까지 얘기를 했었지. 나간 것까지 얘기를 했었죠. 그리고 곁다리로 제 나름대로는 이런 고질적 단점 극복이라든가 그런 의의도 좀 챙길 이벤트를 남길 겸 해가지고요. 그래서 간 겁니다. 아, 뭔가 느낌 살짝 좀 안 좋아가지고 그냥 챙겨갈게요. 조금 챙겨가겠습니다. 어차피 많잖아. 그럼 그렇지. 방 6개일 줄 알았다 내가.
암튼 그러고, 그래서 암튼 네, 정모를 나가긴 나갔어요. 나가긴 나갔는데, 아, 왜 이렇게 어젯밤에 노가리 연습할 때처럼이 잘 안 되지, 노가리가? 정말 희한하게 나는 꼭 그런다, 뭔가? 노가리 한창 준비하려고 방송 안 하면서 준비하면서 연습할 때는 참 잘 나오거든요? 근데 막상 장전되고 할 때면은 잘 안 나와요, 이게. 아가리가 굳어가지고 잘 안 나와요. 이게 한두 번이 아닌 것 같아. 그래서 또 남겨놓은 거 틀어보면은 참으로 불만족스럽고, 아, 진짜 왜 이러냐? 그래, 그러고 나면은 뭔 얘기를 또 해야 돼? 그래, 번개 정모 갔단 얘기까지는 했었는데, 아, 그 얘기를 해야 되나? 아, 거기서, 그래, 사진 찍은 거. 아, 맞다. 사진 찍은 거 얘기로다가 잘 이어갔었지. 아마 좀 한참 뒤에 찾아봐야지 있을 텐데, 그것도 1년도 넘게 지나가지고, 그한 사진도 거기 단톡방에 많이 올라오기도 해가지고, 나도 거기에 지대한 공헌을 일부 안 한 건 아니긴 하지만, 그때 당시에 정모에 6분이 모였거든요. 아마 그 당시 닉네임들로는 아마 BTS님, 게이조이고님, 토토이님, 왕볼롱님, 디지몬 세대님, 그리고 나까지 이렇게 6명이 모였을 거야. 거기서 몇 분의 명함을 또 챙긴 게 아직도 지갑에 있다는 얘기는 굳이 안 하겠습니다만, 그리고 그것보다 좀 더 중요한 게 있는데, 아, 저 씨발 새끼가 안 뒤져가지고. 그럴 줄 알고 주술 왕창 챙겨오길 잘했지만, 꺼지라고 씹새야. 형 얘기하는 거 안 보여? 그래, 아무튼 그 사진을 찍긴 했는데요. 참 약간 좀 지금 돌아보니까 만감이 좀 많이 교차하고 그러는 게 것이 없잖아 있는 게, 거기 사진을 아마 이거 방송 보고 계신 분 중에 다이캐스트 단톡방 계신 분이면은 아시겠지만은, 그 사진에서 다른 분들은 다 저마다 얼굴 드러내고서는 환하게 웃으면서 V하고 막 찍고 있잖아요. 근데 거기 있는 사람들 중에서 혼자 구석탱이에서 모자 푹 눌러 쓰고 표정 다 가리고 한 사람이 있을 거예요. 그게 나야. 그게 나예요. 남들 다 웃으며 사진 찍고 자빠졌을 때 혼자서 구석탱이에서, 사진 구석탱이에서 혼자 표정 안 보이려고 면상 표정 안 보이려고 고개 푹 숙이고 모자도 푹 눌러 쓰고 필사적으로 얼굴 안 보이려고 했던 그 그 유일한 새끼. 예, 맞아요. 그 새끼가 바로 저예요. 그게 바로 나야. 그런데 그거 단톡방에 올라갔더니 다른 멤버분들이 모자 푹 눌러 쓴 사람이 나라는 건 아주 귀신같이 알아보더라. 그거랑 또 한 가지 좀 곁다리로 할 얘기가, 원래 야설이란 표현 쓰려다가 좀 부적절한 표현일 수 있겠다 싶어가지고 그럼 다른 표현 뭔 쓰지 하다가 좀 시간을 많이 잡아먹긴 했는데, 그냥 여담이라는 표현이 제일 무난하겠다. 또 다른 여담 하나 풀자면은 거기 그때 당시에 정모에 나왔던 사람들 중에 있잖아요. 거의 정모 나왔던 사람들 중에 내가 제일 막내였어. 제일 막내가 나였어. 예. 그때 당시 정모 낀 사람들 중에 제가 제일 막내였고요. 거의 뭐 대탈출의 피오, 아니 피오는 차라리 나보다도 나았겠구나. 대탈출의 피오는 차라리, POC는 차라리 그때 당시 정모의 저보다도 훨씬 나았겠네요. 에휴. 그리고 또 다른 좀 잠깐 반짝 좀 기분 좋은 야사가 아니라 그냥 여담이라고 할게요. 기분 좋은 여담 하나 더 좀 좋은 거 하나 풀자면은, 나 거기서도 거기 모인 사람들한테 잘생겼다는 소리 들었어. 아니 외모 자랑하려고 그런 게 아니라 나는 내 외모에는 전혀 생각 없거든요. 근데 주변에서 사람들이 나보고 잘생겼대. 내가 진짜 잘생겼나? 아무튼 그 외모 잘생겼다고는 칭찬을 갖다가 가족들한테라면은 모르겠지만 그때는 또 다른 생판 남한테 들은, 실제로는 처음 만난 생판 남한테 들은 소리거든요. 잘생겼단 소리가. 그때 들은 게 막 기본적인 잘생겼다부터 뭐 이목구비 뚜렷하다라네, 실물이 훨씬 낫다네, 뭐 이런 얘기가 아마 제 기억이 맞다면은 그랬을 것도 같은데, 아무튼 보셨죠 여러분? 할은 이렇게 쓰는 거예요. 좋아, 여담까지는 일단 이쯤 풀죠. 또 광고 나올 것 같으니까. 뭐야, 광고 안 나와? 에이씨, 이쯤에서 노가리 계속 털 걸 그랬네.
방금 뭐죠? 방금 뭐지? 아무튼 좀 어리둥절한 펭귄새 같은 기분으로다가, 아, 보스 직전이네. 심지어 보스 직전에 그러면 빨리 마무리를 좀 해야겠구나. 한 두 스테이지 더 있을 줄 알았는데. 맞다, 여기 요리사 돼지 구간이었지. <clears throat> 아무튼 그러고서 거기서 만난 분들은 대체로들 다들 좋았어요. 특히 거기서 누군지는 말씀 안 드리겠지만은 저하고 막 어깨동무까지 하면서 형제 먹고 싶다고 좀 온 제스처로다가 한 사람 한 분까지 계시긴 계셨어요. 근데 다만 정말 얻어 처맞거나 암튼 또 개인관계 수틀리거나 할 각오하고 말씀드리겠습니다만은, 솔직히 말하자면 나는 그 형이 제일 무서웠어. 그 당시에 솔직히 말하자면 난 그 형이 제일 무서웠어. 단톡방에서 그 형한테 제일 많이 혼났거든. 그 형이 누구라고는 얘기 안 하겠습니다. 알고 보니까 나보다 딱 한 살 형이라고는 하는데 그 형이 누군지는 말 안 할게요. 지금은 아마 그 형도 그렇고 저랑 좀 뭐랄까 다른 분이 또 있긴 했거든요. 저랑 뭔가 제대로 잘못 엮였다가는 저랑 대판 쌈박질 날 수도 있었겠지만은 저는 그때 당시 그냥 조용히 가만히 있어가지고 막상 나갈 때는 다른 분하고 쌈박질 한 게 문제가 돼가지고 퇴출 조치된, 아무튼 다른 분이 또 있었거든요. 그분은 하필 닉네임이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아무튼 그런 분 아니, 아무튼 다 그렇게 돼가지고 지금은 사실상 다이캐스트 단톡방이 거의 제 세상이라면 제 세상이 되긴 했지만, 암튼 근데 결론은 그때 정모 나름 나쁘지 않았다면 나쁘지 않긴 했는데 끝까지 유쾌했었냐면은 그렇지만은 않았던 것 같아요. 왜냐면은 마지막에 또 거기 모였던 어떤 형님하고 또 헤어지면서 그 형님이 저한테 뭐라 뭐라고 하신 것 같은데, 그분 입장에서는 저한테 조언을 하시겠지만 저한테는 저는 그때 뭔가 어째선지 저한테는 그 당시에 그게 뭔가 좀 정말 살벌한 경고장 비스무리한 거? 그렇게 들렸거든요. 그 자세한 내용까지는 좀 그냥 나중에 말씀드리겠습니다. 나중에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만은, 아무튼 그래가지고 나 돌아오는 버스 안에서도 아주 그냥 손발을 덜덜 떨고 지랄 발광하고 난리도 아니었거든요, 사실은. 아주 그냥 제대로 공황장애가 와가지고 아주 그냥 그래서 다음날 그때 당시 사실은 내가 공익을 하던 기간이었는데 출퇴근제거든요. 근데 다음날에 출근을 하기도 힘들어지더라고. 힘들겠더라고. 그 정도로다가 공황장애가 터져가지고 그래서 다음날까지도 추가로 연가를 내고 쉬어버렸어요. 아씨, 쌉되는데 이러면. 노가리 알차게 털어놓고 이게 뭐하는 꼬라지람 도대체가. 혹시 말인 광고? 아, 버블스. 그래, 버블스면 나쁘지 않지. 버블스면 나쁘지 않아요. 블루스 나오면 완전 쌉되는. 좋았어. 됐어. 됐어. 좋아. 노가리 한 방에 털었어요. 한 방 털기 성공. 아무튼 그러고 결론은 그때 정모는 뭐 나쁘진 않았지만 전체적으로 사람들도 그렇고 나쁘진 않았지만 나는 돌아오고 나서 앞으로의 대인관계 이런 거에 대한 자신이 없어서라고나 할까? 그것 때문에 그거 비슷한 이유로다가 공황장애가 터져가지고 다음날에도 연가 내고 하루 더 쉬어버렸어야 됐던 좀 그런 엔딩이라고요. 나중에 어쩌면은 광고 안 나와서 하는 얘기인데 나중에 아마 다이캐스트 하다가 여쭤보시는 분이 있으면 그때 좀 더 자세하게 말씀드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마 아실 분들은 아실 거예요. 다이캐스트 들어가고 하면은. 예. 시청자분들 없으니까는 미리 슬쩍 노가리 턴, 그날에 좀 뭐랄까 약간 좀 공황장애스러운 기억을 갖다가 슬쩍 날려보내고 보스를 조지러 가겠습니다. 약간 애플스러운 보스를 조지러 갑시다. 거꾸로 선 사과. 아니 무슨 거꾸로 선 사과 소리야. 이 새끼가 사과를 처먹고 싶나? 응, 사과병 라인은 꺼지시고요. 암튼 알은 내 거야, 내 거! 넌 사과나 처먹으세요. 아이고 아이고 이런 이 새끼가 독사과를 처먹고 왔나. 오늘따라 상태가 영 병신 같구만 그래. 대기하실 말은 아닌 것 같은데요. 왜 피아노보다 나 구에다가 딴딴딴 따란 딴딴 따단 딴딴 딴 따란 딴딴 뭐 이런 거라도 좀 울려줘? 아, 근데 참 악기가 있어도 나는 악보가 없으면 힘을 못 쓰는구나 참.
그러네요. 나 악보 없으면 힘 못 쓰네. 아, 이러면 원래는 스텔라가 제일 좋은데 하필이면 스텔라를 안 갖고 와가지고 거지반 쌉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필 방 5개네. 그냥 초반에 버블스로다가 좀 세게 밀어야 됐었나? 근데 왜 버블스 안 썼냐면은 그랬다가 아래쪽이 좀 처리가 제대로 안 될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쓰기를 좀 주저하고 있었던 거예요. 아이고, 오랜만에 안 좋은 기억 하나 좀 내비쳐 오면서 노가리 털고 와가지고 그렇기도 하고 어제 그 밤에 그 뭐시냐 그거 그 금단에 뭔가를 알아내버려가지고 아주 그냥 온몸이 난로 위에 건어물 마냥 쪼그라들다 왔는데 이거 보스 새끼 제대로 상대할 수나 있겠죠? 물론 뭐 멜로디가 있긴 하지만 하필 저한테는 블루스도 있고 레디도 있거든요. 난 왜 껴라 이 새끼야! 아, 미안해. 근데 확실히 레드는 저렇게 목을 좀 긁으면서 하는 게 더 낫다. 그죠? 아, 이거 제리님 있었으면 같이 평가해보는 건데. 암튼 보스는 대충 이런 새끼예요. 보스는 대충 이런 새끼입니다. 어떻게 해야 돼 근데? <laughs>
너의 가장 안 좋은 기억, 그의 트라우마를 들춰내주마, 이 족밥 새끼야.
이거 하하. 일단 아래쪽 경로는 좀 공략하기가 어려워요. 보스가 저기로다가 떨어지면은 좀 쌉되기도 하는데 위쪽으로 타고 가야 되겠는데 경로는 두 가지가 있어요. 타고 가는 거랑 요렇게 타고 가는 거. 근데 일단 저거부터 좀 타고 가야겠네요. 저 경로 좀 타고 가가지고 여기 앞에 있는 저 십자 드라이버 새끼가 좀 많이 귀찮거든? 저놈을 좀 없애고 가야 돼요. 저놈을 좀 없애고 가야 돼. 잠깐만. 아이고, 요즘 이거 메인 스테이지 깨다 보니까는 좀 보스전도 희귀한 광경을 되게 많이 보게 되네요. 이렇게 보스가 그냥 한 방에 나가버리는 광경까지 보게 되고.
아,
암튼 이렇게 해서 트라우마가 어쩌고저쩌고 씨부리던 보스 새끼는 지가 PTSD를, 그 PTSD가 본인에게 되돌아오는 저주를 받고 나가리 돼버렸습니다. 오히려 말이죠.
아, 이런 PTSD. 아, 근데 나 PTSD 뭐 있더라?
없음 말을 말고 이 새끼야. 그죠? 하긴 뭐 의미심장할 PTSD는 나한테밖에 없겠구나. 여기 중에서 만약에 있다고 한다면요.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지만. 아니다, 나 대인관계에서 PTSD 좀 제법 쌓긴 했나? 그죠? 대인공포증도 슬슬 생길 것 같은데. 암튼 예, 대인공포증 그리고 그날의 좀 악몽이라고 한다면 악몽, 좀 공황장애의 악몽이라고 할 수 있는 거 어떻게든 이겨보겠습니다. 사실은 좀 희망적인 소식이 하나 있긴 한데, 지금은 그래도 단톡방에서 제가 무서워하는 분들이나 저랑 마찰이 좀 많이 있을 법한 분들이 다 저랑 마찰 빚기도 전에 알아서 다 나가버리셔가지고 지금은 사실상 다이캐스트 단톡방이 내 세상이나 제 세상이나 다름없긴 하거든요. 물론 표현이 그래서 그렇지 저는 사실상 내 세상 될 수도 있던 다이캐스트 단톡방에서 그냥 뭐 여전히 조용히 있어서 그렇지. 아마 그래도 전투강도 땄고 해가지고 조만간 제가 정모를 집도하는 때가 될 수도 <clears throat> 그러면 정말 좋겠는데. 근데 집도 제대로 할 수 있겠지? 예, 집도 제대로 할 수 있게 응원해주세요, 여러분. <laughs> 응원해달라는 마지막 부탁과 함께 이번 영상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좀 오래 걸리고 늘어지기 전에 그냥 빨리 좀 끝낼게요. 이번 영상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편도 기대해주세요. 닥바, 닥바, 닥바.